비가 그친 오후, 지은은 카페 창가에 앉아 커피 잔을 쥐고 있었다. 그녀의 손가락이 떨렸다. 민지와의 만남은 우연처럼 시작됐지만 이제는 운명처럼 느껴졌다. 28살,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인 지은은 가족의 기대 속에서 자랐다. 서울의 아파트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딸로 결혼은 남자와의 안정된 미래를 의미했다. 하지만 민지를 만난 순간 그 모든 것이 무너졌다. 민지는 27살, 유명 패션 브랜드의 마케팅 디렉터로 세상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끌어당기는 사람이었다. 그녀의 웃음은 태양처럼 밝았고 눈빛은 지훈의 영혼을 꿰뚫었다. 그들은 한 해 전 우연히 참석한 아트 전시회에서 만났다. 지훈이 스케치북에 그린 그림을 보며 민지가 다가왔다. 이 그림, 당신의 마음 같아요. 숨겨진 불꽃이 타오르는 것처럼 그 말 한마디가 지훈의 세상을 바꿔놓았다. 지훈은 창밖을 보며 지난날을 떠올렸다. 처음 데이트는 한강 공원에서였다. 민지가 준비한 피크닉 바구니, 와인 한 병, 그리고 속삭임. 나랑 같이 있으면 세상이 다르게 보일 거야. 지은은 그날 밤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인정했다. 레즈비언이라는 단어는 여전히 무거웠다. 한국 사회에서 특히 보수적인 가족에게 그것은 금기였다. 하지만 민지의 손을 잡은 순간 지우는 자유를 느꼈다. 그들은 비밀스러운 사랑을 키워왔다. 주말 나들이, 카페에서의 속삭임, 그리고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전화. 민지는 항상 지은을 웃게 만들었다. 우린 특별해. 세상이 인정 안 해도 우리 사랑은 진짜야. 그날 저녁, 민지의 아파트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지은의 마음은 설렘과 불안으로 뒤섞였다. 민지가 갑자기 결혼하자고 말한 건 한 달 전이었다. 지은은 놀랐지만 기뻤다. 단순하게 우리 둘만의 작은 의식으로 해. 가족 없이 친구 몇 명만 불러. 지은의 바람이었다. 그녀는 화려함을 싫어했다. 소박한 한옥에서 전통차 한 잔 나누며 서약하는 게 꿈이었다. 하지만 민지의 눈빛이 이상했다. 알았어. 내 사랑. 네가 원하는 대로. 그 말에 지우는 안심했다. 그런데 오늘 메시지 서프라이즈. 무슨 일일까? 문이 열리자 민지가 기다리고 있었다. 검은 드레스 차림의 그녀는 지은을 끌어안으며 키스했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날이 될 거야. 민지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은 웃으며 물었다. 서프라이즈가 뭐야? 설마 반지? 민지가 고개를 저었다. 그보다 더 커.
앉아봐. 테이블 위에 놓인 태블릿을 켜자 화면에 결혼식 계획서가 떠올랐다. 지은의 눈이 커졌다. 세기의 웨딩쇼, 민지 and 지훈의 사랑 이야기. 장소는 제주도의 리조트. 게스트는 500명. 미디어 초대. 라이브 스트리밍. 이게 뭐야? 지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민지가 무릎을 꿇고 지은의 손을 잡았다. 난 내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고 싶어. 단순한 결혼식, 그건 우리 사랑에 어울리지 않아. 우리는 LGBT 커플이야. 한국에서 이런 사랑을 공개하는 게 얼마나 용기 있는지 알아? 난 쇼를 만들 거야. 화려한, 모두가 부러워할 쇼. 네가 빛나게 할게. 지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지만 난 그런 게 싫어. 가족이 알면 사회가 어떻게 볼까? 민지야. 우리 그냥 조용히. 눈물이 고였다. 민지의 눈에도 물기가 스쳤다. 지은아, 나도 무서워. 하지만 숨기다 지쳤어. 이 쇼로 우리 사랑을 증명하자. 네가 나랑 같이라면 믿어줄래? 그 밤 그들은 포옹하며 울었다. 지은은 민지의 등을 토닥이며 생각했다. 이 사랑이 정말 세상에 드러낼 만한 가치가 있을까? 다음 날 아침, 민지의 팀이 도착했다. 플래너, 디자이너, 미디어 전문가들. 언니, 이 드레스 어때요? 크리스탈로 장식된 거. 스태프의 흥분된 목소리. 지은은 어색하게 웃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러웠다. 민지는 바쁘게 움직이며 지은을 끌어들였다. 봐, 이 케이크 네가 좋아하는 체리 맛으로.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불안이 커졌다. 어머니에게는 아직 말하지 않았다. 엄마, 나는 여자랑 결혼할 거야. 그 말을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팠다. 며칠 후 지은은 회사에서 동료들의 수군거림을 느꼈다. 지은 씨, 요즘 피곤해 보이네. 연애 중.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바빠서. 하지만 소문은 이미 퍼지고 있었다. 민지의 SNS 포스팅 곧 올 특별한 소식, love wins. 팔로워 10만 명의 민지가 그런 걸 올리니 자연스레 지은의 이름이 오르내렸다. 지은의 상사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괜찮아, 무슨 일 있으면 말해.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한국 사회에서 LGBT는 여전히 그림자였다. 뉴스에서 가끔 나오는 이야기, 차별, 자살, 가족의 배척.
지은은 그런 기사를 볼 때마다 떨었다. 하지만 민지의 손을 잡으면 그 두려움이 녹아내렸다. 준비 과정은 지은을 지치게 만들었다. 피팅룸에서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은 지은을 보며 민지가 감탄했다. 와, 내 신부님. 완벽해. 지은은 거울 속 자신을 보았다. 28살의 그녀, 긴 머리를 업스타일로 묶고 진주 목걸이를 걸친 모습. 아름다웠지만 낯설었다. 민지야, 이게 정말 나일까? 민지가 안아주며 속삭였다. 네가 제일 아름다워. 이 쇼는 내 용기를 위한 거야. 그날 밤, 그들은 제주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손을 잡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는 끝없이 펼쳐졌다. 지은은 생각했다. 어쩌면 이 쇼가 우리 사랑을 지켜줄지도 모르지. 제주에 도착한 첫째 날, 리조트는 이미 축제 분위기였다. 스태프들이 장식을 세우고 꽃이 만발한 아치가 세워졌다. 민지는 기자들을 맞이하며 웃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웨딩이 아니에요. 사랑의 승리예요. 지은은 멀찌감치 서서 그 광경을 지켜봤다. 그녀의 핸드폰에 어머니의 전화가 왔다. 지은아, 요즘 왜 연락이 뜸해? 무슨 일 있니? 지은의 목이 메었다. 엄마, 곧 말할게요. 중요한 일이 있어요. 통화를 끊고 지은은 해변으로 나갔다. 파도가 밀려오듯 감정이 솟구쳤다. 민지를 사랑하지만 이 모든 게 두려웠다. 갑자기 민지가 다가왔다. 왜 혼자야? 같이 산책하자. 그들은 모래사장을 걸었다. 민지가 이야기를 꺼냈다. 나 어렸을 때 엄마한테 나 이상해라고 말했어. 여자애들만 좋아한다고. 엄마는 울면서 그건 병이야 라고 했지. 그 후로 숨겼어. 직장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하지만 너 만나고 나서 더 이상 못 참겠더라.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도 그래. 가족 앞에서 웃는 게 고통스러워. 그런데 네가 이렇게 크게 하려니. 무섭다. 민지가 멈춰서서 지은을 마주봤다. 미안해. 네가 싫으면 취소할게. 하지만 난 믿어. 이 쇼로 우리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 용기를 얻을 거야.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같이 해보자. 이튿날 리허설이 시작됐다. 지은은 드레스를 입고 단상에 섰다.
게스트들은 연예인, 인플루언서, 루트 활동가들. 플래너가 마이크를 테스트하며 외쳤다. 사랑의 메시지로 시작할게요. 지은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민지가 손을 잡아주었다. 괜찮아. 나 있어. 리허설 중. 갑자기 비가 쏟아졌다. 모두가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민지가 지은을 끌어당겨 키스했다. 비에 젖은 그들의 입술이 맞닿는 순간 세상이 멈춘 듯했다. 스태프들이 박수를 쳤다. 와르르. 이 장면 찍어야 해요. 지은은 웃었다. 어쩌면 이 쇼가 재미있을지도. 하지만 드라마는 곧 시작됐다. 저녁, 지은의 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다. 누군가 소문을 퍼뜨린 모양이었다. 지은아, 네가 여자랑 그게 무슨 소리야? 당장 서울로 와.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은 핸드폰을 쥔 채 무너졌다. 민지가 달려와 안아주었다. 엄마한테 말할게. 같이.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 준비 안 됐어. 그 밤, 지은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밖 제주의 달빛이 그녀를 비췄다. 사랑은 아름답지만 상처도 주었다. 민지의 숨소리를 들으며 지은은 결심했다. 이 사랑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해. 다음 날 아침, 민지는 기자회견을 열었다. 오늘 우리 사랑을 공개합니다. 지훈과 나는 레즈비언 커플입니다. 한국 사회가 우리를 어떻게 보든 사랑은 자유예요. 플래시가 터졌다. 지은은 무대 뒤에서 지켜봤다. 민지의 용기에 가슴이 벅찼다. 하지만 SNS는 이미 폭발했다. 충격, 유명인사 레즈비언 결혼, 이게 한국에서 가능해. 지지와 비난이 뒤섞였다. 지은의 회사 동료로부터 메시지가 왔다. 지은 씨, 응원해. 내 용기 대단해. 눈물이 흘렀다. 이 쇼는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선언이었다. 준비가 절정에 달한 날, 지은의 가족이 도착했다. 어머니, 아버지, 오빠. 공항에서 만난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어머니가 지은을 끌어안으며 울었다. 왜 이런 선택을 한 거니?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엄마, 이게 제 사랑이에요. 민지가 제 인생이에요. 아버지는 침묵했다. 오빠가 민지를 보며 말했다. 언니, 지은이 행복하면 그걸로 됐어. 민지가 고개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지은이를 아프게 하지 않을게요. 그날 저녁, 가족 식사 자리에서 대화가 이어졌다.
어머니의 눈물, 아버지의 한숨, 하지만 지은의 단호함. 우린 결혼할 거예요. 받아주세요. 천천히. 얼음이 녹기 시작했다. 결혼식 전날, 리허설 파티가 열렸다. 게스트들이 모여 춤을 추고 토스트를 했다. 한 활동가가 마이크를 잡았다. 이 결혼식은 우리 커뮤니티의 승리예요. 민지 씨, 지은 씨, 고마워요. 지은은 민지의 손을 잡고 춤을 췄다. 음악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그녀는 속삭였다. 사랑해. 네가 만들어준 이 쇼. 이제 이해해. 민지의 눈이 빛났다. 네가 빛나서 난 행복해. 밤하늘의 별이 총총. 제주의 바람이 그들의 사랑을 속삭였다. 드디어 결혼식 날. 리조트는 꽃과 조명으로 물들었다. 500명의 게스트, 카메라가 돌아갔다. 지은은 백드레스를 입고 단상으로 걸어갔다. 민지가 기다리고 있었다. 백튤과 베일 차림의 그녀는 눈물을 글썽였다. 지은아, 아름다워. 목사가 서약을 시작했다. 지은, 당신은 민지를 사랑하며 지킬 것을 맹세하나요? 지은의 목소리가 울렸다. 맹세합니다. 민지도. 맹세합니다. 키스 순간 박수가 터졌다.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전국이 지켜봤다. 어머니가 무대로 올라와 지은을 안았다. 미안해. 축복할게. 눈물이 흘렀다. 쇼는 계속됐다. 불꽃놀이, 댄스 퍼포먼스, 게스트들의 스피치. 한 연예인이 말했다. 이 사랑이 한국을 바꿀 거예요. 지은과 민지는 손을 잡고 무대를 내려왔다. 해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포옹했다. 단순한 결혼식을 원했는데 이게 세기의 쇼라니. 지은이 웃었다. 민지가 키스했다. 내 사랑이 세상을 바꿨어. 그들은 제주의 달빛 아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사랑은 드라마를 이겼고 행복은 영원했다. 결혼식 후 지은과 민지는 서울로 돌아왔다. 아파트 창가에 서서 제주의 추억을 회상했다. 그 쇼 정말 세기적이었어. 민지가 웃으며 말했다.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내 덕분에. 하지만 이제 현실이야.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지은의 회사에서 인사팀이 불렀다. 축하해요. 그런데 이미지 때문에 조심스럽게 차별의 냄새가 났다. 지은은 이를 악물었다. 민지의 브랜드도 마찬가지. 클라이언트들이 LGBT 이미지 안 좋아요라고 했다. 민지는 웃으며 대응했다. 우리 사랑이 브랜드 가치를 높여줄 거예요. 하지만 속으로는 아팠다. 집으로 돌아온 밤, 지은은 어머니와 통화했다. 엄마, 이제 이해해줘서 고마워. 어머니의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처음엔 충격이었어. 하지만 내 행복이 제일이야. 오빠도 민지 씨 좋아하더라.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가족의 수용은 큰 선물이었다. 민지가 부엌에서 요리를 하며 불렀다. 저녁 먹자. 네가 좋아하는 비빔밥. 그들은 테이블에 앉아 웃었다. 하지만 SNS는 여전히 뜨거웠다. 지지 댓글과 혐오 메시지. 변태들이라는 말에 지은의 가슴이 찢어졌다. 민지가 안아주었다. 무시해. 우리 사랑은 진짜야. 며칠 후 민지의 제안으로 그들은 웨스트센터를 방문했다. 서울의 작은 빌딩, 활동가들이 모인 자리. 결혼식 영상 봤어요. 영감됐어요. 한 젊은 여성이 말했다. 지은은 수줍게 웃었다. 저희도 용기 얻었어요. 토크 세션에서 그들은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 사회의 보수성, 가족 압박, 직장 차별. 민지가 마이크를 잡았다. 숨기지 말아요. 사랑은 권리예요. 박수가 터졌다. 지은은 민지의 옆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여자가 내 인생을 바꿨어. 하지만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다. 민지의 전 연인이 나타났다. 대학 시절 민지의 첫사랑이었던 수진. 민지야, 아직도 날 사랑하지? 카페에서 만난 수진의 눈빛이 날카로웠다. 민지는 단호했다. 지은이가 내 전부야. 지은은 멀리서 지켜봤다. 질투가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집에 돌아와 지은이 물었다. 수진 씨랑 무슨 사이야? 민지가 솔직히 털어놨다. 과거야. 이제 끝났어. 지은은 울었다. 나 무서워. 네가 떠날까봐. 민지가 키스했다. 영원히 내 곁에 있을게. 그 주말 그들은 강원도로 여행 갔다. 산책로를 걸으며 대화를 나눴다. 결혼 후 아이는 어떻게 할까? 지은의 질문. 민지가 웃었다.
입양, 아니면 대리모, 한국에서 LGBT 커플의 양육은 꿈 같은 이야기였다. 하지만 그들은 꿈꿨다. 우리 가족 만들자. 해변에서 일몰을 보며 그들은 다시 서약했다. 사랑의 재확인. 서울로 돌아온 후 지은의 승진 소식이었다. 내 용기가 회사에 긍정적이었어. 상사의 말. 민지의 브랜드도 새 캠페인을 시작했다. Love is love 테마. 모델은 LGBT 커플들. 미디어 인터뷰가 쏟아졌다. 결혼식 쇼? 후회 없어요? 기자 질문. 지은이 대답했다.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민지가 손을 잡았다. 행복이 피어났다. 하지만 가족 모임에서 작은 갈등이 생겼다. 어머니의 친구가 이상한 결혼이라고 소문냈다. 어머니가 울며 전화했다. 미안해, 지은아. 지은은 달려가 안아주었다. 엄마, 괜찮아. 세상이 천천히 변할 거야. 오빠가 민지에게 말했다. 언니, 지은이 잘 부탁해. 민지가 고개 숙였다. 가족의 유대가 강해졌다. 겨울이 다가오자 그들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었다. 친구들, 센터 멤버들. 트리 아래에서 선물 교환. 민지가 지은에게 준 건 맞춤 반지. 영원히 지은의 선물은 민지의 어린 시절 사진 앨범. 내 과거도 사랑해. 밤늦게. 그들은 포옹하며 속삭였다. 이 쇼 덕분에 우리 강해졌어. 봄이 오기 전 지은은 임신 소식을 들었다. 아니, 대리모를 통해 아이를 가질 계획. 진짜 민지의 기쁨. 우리 가족 뉴스를 알리며 그들은 다시 제주로 갔다. 같은 리조트에서 작은 의식을 치렀다. 이번엔 단순하게. 네가 원하던 대로. 민지의 말. 지은이 웃었다. 이게 완벽해. 사회는 변했다. 그들의 결혼식이 촉매가 됐다. 법안 논의, 미디어 변화. 지은과 민지는 활동가로 나섰다. 강연, 워크숍. 사랑은 경계를 넘어. 그들의 메시지. 어머니도 참여했다. 내 딸의 사랑. 자랑스러워. 여름. 아이가 태어났다. 작은 여알. 지은과 닮은 눈. 우리 딸 민지가 안고 울었다. 가족 모임. 웃음소리. 지은은 창가에 서서 생각했다. 단순한 결혼식을 원했지만 세기의 쇼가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어. 아이의 이름은 하린. 하늘처럼 자유롭게. 민지가 지었다. 지은은 육아에 적응하느라 바빴다. 밤에 하린이 울면 민지가 달려와 안아주었다.
쉬어. 내가 할게. 그들의 일상은 사랑으로 물들었다. 하지만 직장 복귀가 문제였다. 지훈의 회사, 원격 근무 제한. 아이 때문에, 하지만 그 뒤엔 편견. 민지는 새 프로젝트로 해외 출장. 2주만. 기다려, 공항에서 키스. 지훈의 외로움. 하린의 첫 미소. 지훈의 기쁨. 어머니가 방문했다. 손녀 예뻐 요리 가르쳐주며 과거 이야기. 나도 젊었을 때 사랑 때문에 울었어. 지훈의 공감. 가족의 치열. 민지의 출장 중 인터뷰 요청. LGBT 엄마 생활 지훈 출연. 카메라 앞 하린 안고. 사랑이 가족을 만든다. 반응 뜨거움. 혐오도 있지만 지지 더 많아. 민지 귀국. 서프라이즈 파티. 친구들, 케이크. 환영, 밤, 하린 잠든 후 그들만의 시간. 보고 싶었어. 열정적인 밤. 여름 휴가, 제주 재방문. 하린과 해변 산책. 여기서 우리 시작됐어. 민지의 말. 지훈의 행복. 영원히 가을. 하린 첫걸음. 가족 모임. 영상 찍기. 오빠의 선물. 장난감. 조카 사랑해. 겨울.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하린의 웃음. 민지의 새 반지. 10년 후에도 새해. 목표 세우기. 더 큰 사랑 전파 후 활동 재개. 봄. 하린 유치원. 엄마들. 멋져. 선생님 말. 지훈의 자부심. 여름. 페스티벌 참가. LGBT 행사. 하린 데리고. 엄마 사랑해. 하린의 말. 가족 생활의 작은 갈등. 민지의 야근. 지훈의 피로. 쉬자. 대화 후 화해. 사랑해. 새 프로젝트. 다큐멘터리. 그들의 이야기. 촬영 중. 과거 회상. 첫 만남. 결혼식. 영화제 상영. 박수. 눈물. 변화의 시작. 하린 학교. 친구들 질문. 엄마 둘 지훈 설명. 사랑이 가족이야. 민지의 승진. 내 덕분 팥찌. 여행. 유럽. 르트 프라이드. 하린의 첫 해외. 재미있어. 귀국 후. 책 집필. 세기의 사랑 베스트셀러. 가족 모임. 어머니의 축하. 자랑스러워. 하린 생일. 파티. 친구들. 케이크.
최고의 엄마들, 겨울, 스키 여행, 웃음소리. 10년 후, 하린 10살. 학교 발표, 우리 가족 이야기 박수. 민지의 새 직책, CEO. 지은 프리랜서. 사회 변화, 법 제정. 우리의 승리, 새 집, 서울 근교. 정원 가꾸기. 하린 첫 연애 상담. 엄마처럼 사랑해, 여행, 아시아. 문화 교류, 축제, 퍼포먼스. 가족 무대. 책 2권. 미래의 사랑, 어머니 건강, 병원 동행. 고마워, 딸들, 하린 여름 캠프. 엄마 기다릴게, 갈등, 민지의 스트레스. 쉬자, 휴가. 재결합 의식, 제조. 영원히, 하린 학교 문제, 왕다. 대처, 상담. 지지 모임, 이야기 공유. 하린 예술 재능. 전시회. 민지상, 수상식. 가족 동행. 새 프로젝트, 앱. 루트 지원. 겨울, 눈사람. 하린 웃음. 새해, 다짐. 함께, 봄, 꽃구경. 로맨틱. 하린 10대, 반항. 엄마들 이해 안 해 대화. 화해, 여행. 사랑해, 민지 건강 체크. 괜찮아, 지은 새 취미, 그림. 전시. 가족 사진, 앨범. 사회활동, 강연. 변화 계속, 하린 첫 데이트. 조심해, 여름, 바다. 추억. 가을, 단풍. 산책. 겨울, 온기. 20년 후, 하린 대학. 엄마들 덕분, 민지 은퇴, 자선. 지훈 작가. 재방문, 첫 만난 카페. 여기서 시작, 손자, 새 세대. 결혼 25주년, 파티. 세기의 사랑 계속, 어머니 작별, 행복해, 유산, 사랑 이야기. 최종, 해변. 영원히 함께,